주께 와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. 주께 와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누구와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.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돼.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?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돼. 우리 피아노 소리에만 맞춰서 고백해볼까요? 주께 와 엎드려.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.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돼. 우리 모두의 입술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주께 와 엎드려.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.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. 주께 와 엎드려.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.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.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. 무엇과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. 예배드림이 미 기쁨 됩니다. 아멘. 한 명도 빠짐없이 고백하셨나요? 네, 어떻게 우리는 자리를 보고 엎드리고 무릎을 꿇지 않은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배 시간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시간을 주님께 나아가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어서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저 마귀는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. 아멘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내 지은 죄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으사 흰 눈보다 더 청하리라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저 공중에 저 공중에 아멘. 아멘. 좀 분위기가 다른가요? 찬양팀의 분위기가? 글쎄요. <laughs> 어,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그쵸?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지기도 하고, 여기 누가 있었는데, <laughs> 그죠? 좀 없기도 하고, 생각보다 비중이 큰 분이라, 네, 역시 역체감이란 게 무섭습니다. 있을 때는, 있을 때도 알긴 알았지만 없으니까 더 잘 알겠네요. 네, 아프다고 합니다. 네, 애엄마라서 쉽지 않을 텐데 생각나실 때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 이 말을 듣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꽃들도 주님께 찬양으로 올려드릴 텐데, 네, 아까 또 이제 찬양하기 직전에 박선재 집사님께서 찬양만 하면 그렇게 그 태국에서 만났던 영혼들이 생각이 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네, 저도 참 항상 꽃들도가 오히려 일본에서 만든 곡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태국으로 자꾸 기억이 나고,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참 신기한데 그만큼 어, 무언가 기억이라는 게, 추억이라는 게 참 되게 대단하다는 느낌도 들고, 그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좋았던 혹은 슬펐던 그런 기억이 아니라 그런 단어로는 감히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복합적인 마음을 갖고 갔다가 또 더욱더 많이 받고 돌아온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어, 우리에게 또 언제 그런 시간이 주어질지 아직 잘 모르고 하나님께서 언제 허락하실지 모르지만 참 전 세계 모든 민족을 품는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 주님께서는 그래도 그것의 일부를 우리에게 조금 허락하셨다는 사실에 참 감사하고, 여전히 그 뭐랄까요, 소식이라든지 그것이 끊이지 않고 우리에게 남아있고 우리도 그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는 게 참 기쁩니다. 네, 그래서 혹 또 한 번에 이제 기회가 주어진다면 많은 인원이 함께 하는 그런, 네, 또 이제 선교가 됐으면 좋겠고, 어, 우리가 가지 않고 있더라도 여전히 그 현장에서 온 힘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계시고, 정말 전해지지 않는데도 어떻게든 어, 전도는 되지 않는다는 표현이 틀렸다는 표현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. 그렇죠? 그 전도를, 그 선교를 지금도 힘써서 하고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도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들에 대한 기억이 우리 마음에 남아 있었으면, 우리 또 머릿속에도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꽃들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. 한 번 더 해볼까요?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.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. 한 번 더 찬양할게요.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. 이번엔 이 절로 합니다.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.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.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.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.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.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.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 번 더 찬양하면 좋겠습니다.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. 아멘. 우리 마음에 손을 얹은 채로 묵도했으면 좋겠습니다.